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친구들 반가워요. 지금부터 12월 마지막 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곡 나는야 기쁨이 찬양할게요. 기쁘게 찬양해주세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한 번 더 기쁘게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찬양하면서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크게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크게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친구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잘했어요.
같이 따라 따라 찬양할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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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함께 찬양할게요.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달려가지요. 천사들이 노래하고 춤을 추는 곳, 엄마 아빠 아기들도 찬양하며 달려가지요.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도착하지요. 천사들이 노래하고 춤을 추는 곳, 엄마 아빠 아기들도 찬양하며 달려가지요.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도착하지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에 우리가 각 처소에서 함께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2020년은 뜻하지 않은 코로나19로 인해 전 세계 사람들이 아파하며 힘들었던 해였습니다. 항상 마스크를 써야 했고 친구들과 함께 놀지도 못하고 교회 현장 예배도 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기도와 찬양, 예배를 통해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기뻐하게 해주세요. 박선미 사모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에 대하여 알아가는 기쁨을 많이 경험할 수 있길 원합니다. 이제 2021년 새로운 해에는 코로나19도 속히 사라지게 해주시고 다시 우리 친구들과 손잡고 까르르 웃음소리 들으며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올 한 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신 선생님들과 부모님, 그리고 우리 사랑스러운 친구들에게 큰 축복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놀라운 이야기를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귀를 쫑긋 세우고 바른 자세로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시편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50편 6절의 말씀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찬양 박사이신 다윗 임금님을 모시고 누가 누구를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찬양하는지에 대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윗 임금님 나와주세요. 어린이 여러분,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우리 다시 인사해 볼까요? 친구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임금님, 오늘 우리 좋은 교회 친구들에게 찬양에 대해 많이 가르쳐 주세요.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누가 찬양해야 하나요? 오, 이건 쉬운 질문인데 어린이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찬양은 누가 하는 것이죠?
맞아요. 내가 하는 것이에요. 숨 쉬는 사람이라면 모두 찬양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누구를 찬양하나요? 이 질문도 어렵지 않네요. 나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언제나 하나님만 찬양했어요. 하나님 말고는 찬양받으실 분이 없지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찬양해야 하지요? 오늘 예배드리면서 찬양했나요? 찬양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릴 때 교회에서만 찬양할 수 있겠네요. 네? 아니에요. 나는 양을 치던 들판에서도 찬양을 했고, 산속에 혼자 있을 때에도 찬양을 했어요. 왕이 된 후에는 궁전 안에서도 찬양을 했고, 어떤 때에는 모든 사람이 보는 길거리에서도 찬양을 했어요. 찬양은 어디에서든지 할 수 있답니다. 아, 잘 알았어요. 그럼 우리는 언제 찬양을 하나요? 제가 말하는 것을 잘 듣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새벽에 들판에서 해가 뜰 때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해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또 아침에 지저귀는 새들과 함께 찬양을 했죠. 점심에는 맛있는 밥을 먹으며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밤에는 하루 동안 돌봐주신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아, 그러니까 찬양은 하루 종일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딩동댕동 정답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요?
해가 뜨고 밤이 오게 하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이 세상을 직접 만드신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나도 모르게 우리 하나님은 크고 참 대단하쇼 라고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어떻게 찬양하면 될까요? 하나님이 주신 목소리로 찬양할 수 있죠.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어요. 또 소리나는 악기로 찬양할 수 있어요. 친구들이 아는 악기를 한번 말해보세요. 피아노, 바이올린, 탬버린, 북, 트라이앵글? 네, 다 좋아요. 임금님, 저는 찬양할 때 율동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 그럼 춤을 추며 크게 찬양할 수도 있어요. 나도 한 번은 바지가 다 내려갈 정도로 열심히 춤추며 찬양했었죠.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도 찬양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목소리를 내지 않고 율동만 해도 되나요? 내가 신난다고 춤추는 것만 열심히 하는 것보다 부르는 찬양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큰 소리로 노래하며 율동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네, 그렇군요. 이제 찬양에 대해 잘 배웠으니 앞으로 찬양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좋은교회 친구들 잘 배웠나요? 우리 다윗 임금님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보세요. 임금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제 찬양하는 법을 배웠으니 우리 진짜로 찬양을 해볼까요? 친구들도 하나님이 들으실 수 있게 큰 소리로 신나게 찬양해보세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찬양하면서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크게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크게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친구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잘했어요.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 보아요. 하나님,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